이제 간편하게 건강을 챙겨보세요. 잦은 장 트러블로 고민이 많으신가요? 그리고 비싼 건강식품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이노빅스랩 유산균을 추천드립니다. 150억 CFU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어 장 건강에 도움을 드려요. 캡슐 형태로 휴대와 섭취가 간편하며 60정 구매 시 2+1 이벤트로 경제적인 혜택까지 제공해드립니다. 꾸준히 복용하시면 일상 속 건강관리를 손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님들은 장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하시네요. 또한 경제적인 2+1 이벤트 덕분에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꾸준히 이용할 수 있었다고 해요. 건강은 투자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노빅스랩 유산균과 함께 시작하세요. 유산균의 새로운 혁신, 포스팩터로 시작해보세요. 소화 문제나 면역력 약화로 고민하시는 분들, 여기 주목해주시겠어요? 포스팩터 유신균 프로바이오틱스는 효과적인 유산균 균주로 소화 개선과 면역력 강화를 돕습니다. 지금 2+1 이벤트로 경제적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베지 캡슐 덕분에 섭취도 간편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소화 개선에 확실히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 기회에 포스팩터 유신균 프로바이오틱스를 꼭 만나보세요. 장 건강, 스완슨과 함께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잦은 소화불량과 적절한 프로바이오틱스 섭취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여러분을 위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스완슨 유산균은 10억 CFU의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불량 해소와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답니다. 250정씩 3개의 경제적인 패키지로 제공되어 충분한 양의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실 수 있어요. 장 건강에 고민이신 분들께 딱 맞는 해결책이 될 거예요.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께서는 꾸준히 드신 후 소화가 편해졌다고 하세요. 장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는 리뷰도 많답니다. 지금 바로 스완슨 유산균으로 장 건강 지켜보세요.